참 예수님, 매일 강론을 올리는 집사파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연중 이십삼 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일독서의 내용은 코린토 일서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코린토 지역은 여러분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항구 도시입니다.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니 다양한 문화와 종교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커다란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 코린토 지역에는 이런 긍정적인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모습도 지니고 있었습니다. 코린토라는 지역은 고대 문학 서적에서 죄악의 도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어로 이 도시의 이름을 따서 만든 코린티아조마이라는 동사는 코린토인처럼 살다라는 본래의 뜻에서 벗어나 간음하다라는 뜻으로 통했습니다. 또한 코린토 소녀를 뜻하는 코린티아 코레라는 말은 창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살펴볼 때 코린토 지역에서 얼마나 문란한 성적인 행위와 문화가 있었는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코린토 일서에서는 오 장부터 육 장 이십 절에 이르는 부분을 근친상간에 대한 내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바오로 사도는 좋지 않게 바라보면서 하루빨리 죄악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독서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서 불륜이 저질러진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이교인들에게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불륜입니다. 곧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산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인간 사회 안에서 근친상간이 이루어진 이유는 다양합니다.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집안의 재산을 보호하고 또 자손을 유지시키기 위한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자신들만이 우월하다는 착각에 빠져 자신들의 혈통을 유지하기 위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올바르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바오로 사도는 근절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적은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리는 것처럼 묵은 누룩으로 표현되는 과거의 관습을 깨끗이 밀어내고 누룩 없는 새 반죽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전의 잘못을 말끔히 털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회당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를 치유해 주시는지 살펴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는 생산적인 일이나 변화를 일으키는 일을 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병을 치유한다는 것은 변화를 일으키는 행위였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이루어지면 안 되는 것이었죠. 그 모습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둘러보시면서 오히려 당당하게 그 병자를 사람들 앞에 세우십니다. 그리고 질문하십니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냐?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사람들은 대답을 하지 않은 듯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하실 일을 하십니다. 그 병자를 고쳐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병을 고쳐준다는 것은 죄를 없애준다는 것과 동일하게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아프고 병이 드는 것은 하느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은 곧 죄이며 하느님과 분리되어진 상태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런 의미로 살펴볼 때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과 단절되어 있는 병자를 일치된 관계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이 담고 있는 본래의 의미인 하느님과 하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제 전례문의 표현으로 살펴본다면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생산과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 것이 안식일을 올바로 지내는 것이라 생각했지만 반대로 안식일에 하느님과 하나 되도록 만들어주신 예수님의 활동은 안식일에 이루어져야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내가 속해 있는 집단 안에서 하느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묵인하며 살아가는 것은 오늘 코린토 공동체가 행한 근친상간과 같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에 드러난 것처럼 하느님과 일치된 관계로 회복될 수 있도록 죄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무엇이 우리를 힘들게 하나요? 상황인가요? 사람인가요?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을 품어주고 안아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내가 품을 능력이 되지 않으면 묵은 누룩을 밀어내듯 과감히 멀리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부족한 우리를 언제나 초대해 주시는 하느님과 일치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하루가 됩시다. 사랑합니다.